하늘이의 상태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오세린과 주애라는 하늘이의 간이식을 두고 거래를 하는 모양입니다. 오늘은 하늘이가 결국 간이식을 받고 다시 살아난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서태양과 정겨울은 하늘이를 살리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칠 생각으로 노력하고 있었는데요. 하늘이한테 간이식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정겨울의 몸을 갖고 있는 오세린과 소희의 친아빠인 남유진이었습니다. 서태양은 오세린에게 하늘이 간이식을 해주라고 설득하려고 했지만 오세린은 절대 간이식을 해줄 수 없다고 하면서 버티고 있었는데요. 오세린이 도저히 설득이 안 될 것 같자 서태양은 마지막 카드를 내밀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오세린이 하늘이한테 간이식을 해준다고 하면 자기가 정겨울과 헤어지고 오세린에게 가겠다고 해버린 거죠. 오세린은 몸이 바뀐 상황인데도 여전히 서태양에게 집착을 하고 있었잖아요. 자기 몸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것보다 서태양을 정겨울에게 빼앗긴 것에 아주 지독한 앙심을 품고 있었습니다. 하늘이를 아프게 만든 것도 오세린이었잖아요. 정겨울에게 복수를 하겠다며 하늘이를 데리고 멀리 떠나버리려고 하다가 하늘이한테 약을 잘못 먹인 바람에 하늘이의 간이 망가져 버렸습니다. 그런 상황인데도 오세린은 자기 탓이 아니라고 하면서 자기는 책임이 없다고 발뺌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무리 책임이 없다고 해도 아이한테 그런 짓을 해놓고도 반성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니 오세린도 절대 용서받아서는 안 될 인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 때문에 하늘이의 목숨이 위험해진 상황까지 갔는데도 하늘이한테 미안해하면서 자기가 간을 이식해줄 생각은 하지 않고 서태양이 자기한테 온다고 하니까 그제서야 그걸 구실로 하늘이한테 간을 내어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정겨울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정겨울은 하늘이가 소희라는 사실을 남유진한테 비밀로 하고 있었는데요. 만약 하늘이가 소희라는 사실을 남유진이 알게 되면 하늘이를 데리고 가버릴까봐 하늘이의 정체를 비밀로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하늘이의 목숨이 더 중요한 상황이었잖아요. 그래서 남유진한테 하늘이의 정체가 소희라는 사실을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소희를 살리기 위해서는 간이식이 필요한데 정겨울의 몸을 가지고 있는 오세린은 절대 간이식을 해주지 않으려고 하는 상황이라 남유진이 간이식을 해줘야 한다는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 남유진도 부성애가 있는 사람이었잖아요. 소희의 목숨이 위험하다는 말에 남유진이 간이식을 해줄 생각을 한 것 같은데요. 하지만 오세린이 남유진의 간이식을 방해할 것 같습니다. 오세린은 주애라와 작당 모의를 하고 있었어요. 남유진이 소희한테 간이식을 해준다고 하면 서태양이 자기한테 온다는 거래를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래서 주애라를 이용해서 남유진이 간이식을 해줄 수 없게 만들 속셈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오세린의 계획대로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세린은 정겨울의 몸으로 하늘이한테 간이식을 해줄 수 있게 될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오세린이 생각한 대로 서태양이 오세린에게 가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세린은 간만 빼앗기고 서태양을 정겨울에게서 빼앗지는 못할 것 같아요. 마음이라는 게 그렇게 약속처럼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서태양도 상황이 급하니까 어떻게든 오세린에게 간이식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짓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세린이 간이식 수술을 해주긴 했지만 애초에 그 간은 오세린의 간도 아니었잖아요. 정겨울의 간을 하늘이한테 준 것이기 때문에 하늘이를 그렇게 만든 오세린은 억울해할 것도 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늘이가 엄마의 간을 잘 이식받아서 건강해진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개인적인 상상력을 기반으로 쓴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밝혀질 진짜 내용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